겨울철에 에너지 낭비가 제일 크거든요. 그래서 내복 입기를 통해서 에너지도 절약하고 건강도 지키고 이런 차원에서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내복을 입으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어, 내복을 입으면 체감 온도가 삼 도 정도 올라가는 효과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우리가 내복을 입고 온 국민이 실내 온도를 삼 도만 낮추면 국가적으로는 연간 일조 팔천억 원 정도가 절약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적인 겨울철 에너지 절약 방안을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렇게 내복 입기뿐만 아니라 겨울철에는 이렇게 가정에서 외풍을 차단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어, 이렇게 문틈에 물품들을 발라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조 난방기구를 적절한 규모에 맞게 적절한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이 겨울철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예. 오, 어. 내복 입어야죠. 아, 내복 꼭 입겠습니다. 아, 오늘 입어보니까 뭐 맵시도 너무 좋고 청감도 너무 좋고 너무 좋은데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자, 자, 내복송 한번 one, two, three, four.
누구세요?
주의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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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복송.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왜 자꾸 기록을 해, 너 이렇게. 네 개인 소장을 하고 있어.
자, 내복송 one, two, three, four. 추위가 그렇게도 만만하니 하! 감기 걸려 내복 입어. 나를 위해, 지구를 위해 내복을 입자!